제가 털짐승 싫다 싫다 많이 말하지만 사실 털복숭이 벌레는 세상에 아주 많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표본은 옛날이나 많이 귀했지 사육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흔한 벌레가 되어버린 사탄 왕 장수풍뎅이입니다. 종 이름이 악마 사탄에서 유래한 것으로 유명한 장수풍뎅이입니다. 이 종의 가장 큰 특징은 털이 많다는 겁니다. 가슴뿔, 엉덩이 뒤집어 보면 전부 다 털이고 벌레 주제에 머리카락도 있습니다. 심지어 금발임. 이 털들 안 만져본 사람은 절대 모를 겁니다. 느낌 대박입니다. 어떤 털짐승 털도 이렇게 고우지는 않을 겁니다. 왜 털이 많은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이 녀석의 고향 땅을 보면 조금은 추측이 갑니다. 남미 볼리비아에만 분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무려 해발고도 1500m 이상의 높디 높은 지역에만 서식합니다. 그러니까 이놈을 야생에서 잡으려면 한라산 또는 한라산보다 더 높이 등산을 일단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열대지방이 맞나 싶을 정도로 온도가 낮아 서늘한 곳이며 그런 서늘한 곳에 사느라 털이 많아졌을까? 체온 있는 동물이면 이해하겠는데 체온도 없는 벌레가 털이 대체 왜 필요할까요? 도무지 모르겠습니다. 수만 년의 진화로 이루어진 이 몸뚱이를 한낱 30만 년밖에 안 된 인간이 어떻게 알겠습니까? 볼리비아 사진을 검색해보면 알겠지만 핸들 잘못 조작하면 절벽으로 떨어지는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곳입니다. 그 정도로 위험한 오지에서만 살다 보니 과거에는 아주 귀했고 비쌌습니다. 현재도 볼리비아의 보호종이고 국제협약 사이테스 2급으로 등재되어 보호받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를 어쩌나, 야생에서는 귀할지도 모르지만 전세계 사람들이 과거부터 열심히 사육해왔느라 개체수가 셀 수도 없이 많아진 것을 헤라클레스 왕 장수풍뎅이에 이어 인간의 사육활동이 종 보존에 도움이 된다는 증거입니다. 엄청 큰 개체는 드물지만 120mm 전후로 성장하는데 이제는 100mm 넘는 개체는 구하기가 너무 쉬워졌습니다. 인간의 벌레 사육 기술은 매해 경이로운 수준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. 한낱 벌레도 잘 키우는 방법을 연구하는 인간의 지식욕이란 대단합니다.